안녕하세요. 블루승빛 강성빛입니다. 피부에 주름, 미백, 탄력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아마 생각만 해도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그래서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톡 터트리는 순간 미라클은 시작됩니다. 애터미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 4주 프로그램으로 고효능 초고농축의 시너지 앰플 효과를 깊숙이 넣어줄 스킨 부스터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앰플에 중점을 두는 것보다도 시너지 앰플을 썼을 때 그 효능을 더욱 극대화시킬 수 있는 EP 스킨 부스터를 집중적으로 설명하려고 합니다. 시너지 앰플은 제가 또 따로 확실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 뷰티 케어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뷰티 디바이스 시장의 규모는 현재 약 5천억 규모에서 22년까지 1조 6천억의 규모로 꾸준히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애터미의 성장 속도처럼 직감 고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은 230조 원으로 그 성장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왜 그럴까요? 확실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자, 과거 소비자들은 피부과나 피부관리실에서 비용을 투자했다면 이제는 뷰티 디바이스가 자리를 대체하고 있는 것이죠. 연령별 피부관리법을 보시면 15세에서 24세 같은 친구들은 병원을 조금 의지하는 편이고 25세에서 34세 같은 경우도 병원을 조금 더 의지하죠. 그러나 35세부터 44세부터는 피부관리 방법이 홈 케어 미용기구 쪽으로 점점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45세에서 54세는 거의 1위를 차지하고 있고 55세에서 65세는 얼굴 마사지나 관리샵이 1등을 차지하는 걸로 보이시죠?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누가 나를 해주는 게 훨씬 더 좋으니까 가서 관리를 받는 쪽이 1위긴 하지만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홈 케어 미용기기 시장이 월등히 올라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뷰티 디바이스 시장이 급속도로 발전 중인 가운데 각 업계에서는 앞다투어 다양한 뷰티 디바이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애터미도 최적의 기술이 탑재된 뷰티 디바이스가 이미 있습니다. 피부는 기본적으로 외부의 자극을 보호하기 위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나쁜 성분들이 피부에 들어오면 바이러스나 이런 것들이 몸 안에 침투되지 않도록 막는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좋은 성분들이 들어오는 것까지 막아요. 피부가 얘는 좋은 성분이네요, 얘는 나쁜 성분이네 하고 구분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래서 Absolute Selective 스킨케어와 같은 기능적인 화장품이 아니라면 그 효능을 제대로 피부 끝까지 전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성분들을 피부 깊숙한 곳까지 전달하기 위해서 이 뷰티 디바이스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애터미 부스터 정식 명칭은 EP 스킨 부스터입니다. EP 스킨 부스터는 electroporation 기술이 적용된 제품을 말합니다. 여기서 EP는 electroporation의 줄임말입니다.
Electroporation이란 세포벽을 제거하여 원형진체를 전기적으로 충격을 주어 세포막이 일시적으로 벌어지게 한 다음에 목적 유전자를 세포 안으로 집어넣는 기술을 말합니다. 즉, EP 부스터를 사용하게 되면 전기 자극에 의해 피부에 작은 길을 열어주어 세포 사이사이로 화장품이 쑥쑥 들어가는 기술입니다. 일명 피부 꿀떡템인 거죠. 그리고 이 길은 전기 자극이 끝나면 다시 닫히게 됩니다. 왜요? 외부의 바이러스들이 못 들어오게 막아야 되기 때문에 항상 열려 있으면 안 돼요. 피부는 막는 기능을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EP 부스터가 지나갈 때만 열리고 지나간 후에는 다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아스팔트와 갯벌에 물을 부으면 어디가 더 잘 흡수가 될까요? 당연히 물길이 더 많은 갯벌이 흡수가 더 잘 되겠죠. EP 스킨 부스터는 일시적으로 아스팔트와 같은 내 피부를 갯벌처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화장품을 바르고 EP 스킨 부스터를 사용하게 되면 어때요? 유효 성분이 피부 속으로 쑥쑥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원하는 기능에 원하는 효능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 피부는 곧 방어막. 그런데 EP 부스터가 출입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애터미 EP 스킨 부스터의 특징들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 EP 스킨 부스터의 특장점 첫 번째, 뷰티 디바이스인 EP 스킨 부스터는 사람의 손가락을 본따 인체공학적 설계를 통해 보다 쉽게 뷰티 디바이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애터미 디자인랩에서 디자인했습니다. 한 번의 터치로 많은 면적을 커버할 수 있어 얼굴 면적과 굴곡 등을 감안해 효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기존에 나와 있는 어느 디바이스보다 면적 커버가 넓습니다. 간편한 셀프 홈 케어를 통해 에스테틱에서 느낄 수 있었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애터미 EP 스킨 부스터에 적용된 electroporation 기술의 특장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기술로 중주파를 이용한 초음파 영동법, 고전압을 인가한 전기천공법, 그리고 갈바닉으로 잘 알려져 있는 이온 영동법이 있습니다. 초음파 영동법은 중주파를 이용합니다. 애터미 일렉트로포레이션 부스터는 초음파 영동법과 전기천공법, 즉 중주파와 고전압을 동시에 피부에 인가하여 피부 세포의 통로를 형성시켜 화장품 성분들의 피부 흡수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타 제품처럼 단일 파장의 주파수가 아니라 시간에 따라 여러 가지 주파수를 가질 수 있는 중주파가 출력이 됩니다. 기능성 화장품들이 보통 수십 가지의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서 최적의 흡수율을 보이는 주파수가 성분에 따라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멀티 주파수 electroporation은 최선의 선택이 됩니다.
단순히 피부 속에 화장품이 머무르고 있다고 해서 흡수율이 좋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기능성 화장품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유효 성분들이 작용 부위에 제대로 도달을 해야 합니다. 애터미는 이 멀티 주파수 기술로 특허를 받았습니다. 기존 뷰티 디바이스는 일반 키를 여는 자물쇠라면 EP 스킨 부스터는 모든 문을 여는 만능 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장점 두 번째, 흡수 효율을 높이려면 고주파를 내보내야 하는데 그러면 피부에 자극이 생겨 통증을 유발합니다. 그런데 애터미는 중주파를 동시에 내보내 자극감을 최소화시키는 멀티 주파수에 의한 자극 완화 기술을 개발했고 애터미만의 독자적인 기술로 이 또한 특허청으로부터 특허를 받았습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는 첫 뷰티 디바이스로 시작하기 좋은 합리적인 가격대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냐면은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유명 연예인들이 광고하는 그 땡땡전자의 마스크처럼 쓰는 부스터요. 그거 얼마인지 아세요? 140만 원대예요. 물론 단계별로 있긴 하지만 그 수많은 기능들 소비자들이 다 사용하시나요? 기업에서는 여러 가지 5만 가지 기능들을 다 첨가해 놓고 가격만 높게 받으면 그게 남는 장사이고 명분도 있어요. 기술력이 들어갔고 기능도 많다 하면 소비자들이 좋은 걸로 인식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럼 애터미는 아주 콤팩트하게 딱 필요한 기능만 탑재시켜 놨어요. 안마의자 500만 원 넘어가고 1000만 원 넘어가는 안마의자 기능들, 뭐 뇌파 기능, 수험생 기능, 키 크는 기능들, 별의별 기능들이 있어도 그 기능 사용하시나요? 소비자들은 결국은 쓰던 기능만 쓰더라 라는 게 조사됐어요. 소비자의 need를 완벽히 해결한 아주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점이 세 번째 특징입니다. 자, 그럼 이런 특징들을 들어보니 정말 써보고 싶지 않으세요? 저는 EP 스킨 부스터 지금 벌써 8번째 구매인데요. 해외 나갈 때마다 파트너 센터에 하나씩 기증하고 또 정말 피부에 오만 것을 다 투자하는 친한 언니들이 있어요. 언니들 생일 선물로도 사드리기도 하고 해서 벌써 8번째 구매가 됐는데, 우리 고객님들 중에서도 아직 피부과나 숍으로 정기적으로 다니시는 분들 계시죠. 비용도 시간도 따로 내야 하는데 피부과에서 받은 효능만큼이나 효과를 받는다고 하면 그래도 다니시겠어요? 제 지인 중에 피부과에서 상담실장님으로 계신 친한 언니가 있는데요. 그 언니는 이제 애터미 시너지 앰플을 꾸준히 구매해서 사용하고 계세요. EP 스킨 부스터도 물론 구매해서 사용하고요. 제가 한 달은 물어봤습니다. 언니는 피부과에서 데모로 이런저런 거 다 해보고 또 직원 할인가로 써마지네, 울세라네 뭐 이런 거 정기적으로 맞는데 부스터랑 앰플도 어떻게 이렇게 꾸준히 하는 이유가 뭐야? 라고 물어봤더니 그런 고주파 시술을 받아도 평소에 영양관리를 꾸준히 해줘야 지속력이 오래 간다고 하더라고요. 자, 정리 들어갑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EP 부스터만의 기계적 특징이 아니겠습니까? 현재 뉴땡땡 같은 곳에서 쓰는 갈바닉은 사실 이온 도입기 방식입니다.
여러분들 피부과에서 비타민C 관리 받아보셨죠? 얼굴에 거즈를 올려놓고 롤러를 굴리고 손에는 기계 하나를 이렇게 잡으라고 하죠. 이게 바로 이온 도입기입니다. 정확히는 전기자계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같은 극성이 서로 밀어내는 원리, 즉 전기영동 방식으로 피부 속으로 밀어 넣어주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입자가 작고 이온화가 잘 되는 성분, 대표적으로는 비타민C나 글루타치온 같은 것들에는 효과적이라는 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분자가 크거나 극성을 띠지 않은 성분, 예를 들어서 콜라겐, 히알루론산 같은 것들은 이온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흡수가 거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갈바닉이라고 하면 다 같은 게 아니고 비타민C와 같은 소수성 성분 위주에만 효과적이다는 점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면 electroporation은 이야기가 <laughs> 다릅니다. 전기 자극을 순간적으로 가해서 피부 장벽에 미세한 통로를 열어주는 방식인데요. 연구에 따르면 갈바닉보다 수배에서 수십 배까지 흡수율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웬만한 화장품 유효 성분은 거의 다 침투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미용 성분의 피부 침투율에서 갈바닉과는 엄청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요즘 피부과에서 인기 있는 시술들이 있죠. 리쥬란, 쥬베룩, 써마지 같은 것들은 바늘로 구멍을 내고 직접 한 땀 한 땀 성분을 넣어주기 때문에 효과는 분명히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통증, 멍, 회복기간, 그리고 굉장히 높은 비용입니다. 심지어 일부 환자들은 통증 때문에 수면 마취까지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EP 스킨 부스터는 어떻습니까? 주사 바늘을 쓰지 않고 전기 자극으로 피부 세포를 순간적으로 열어서 성분을 집어넣어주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사용할수록 피부는 점점 좋아지고 병원 갈 돈은 절약되고 시간도 절약되고 심지어 돈도 벌 수 있습니다. 이 강의 들으시고 나면 피부과 갈 돈 아껴서 저한테 밥 한 끼 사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특징, 14만 8천원의 합리적인 가격대인데도 네 가지 기능이 한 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수분 라인을 사용할 때는 블루로, 재생 라인을 사용할 때는 퍼플로, 미백 라인을 사용할 때는 화이트로, 영양 라인과 이완 기능을 사용할 때는 레드로, 또 세기도 3단계로 기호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가격에 한번 놀라고 기능에 한번 놀라고 효능에 기절하는 제품입니다. 실제로 지난 원데이 세미나에서 한 사례자가 2년간 자신만의 노하우를 공개했는데요. 그분은 EP 스킨 부스터와 24K를 꾸준히 사용했더니 목주름이 사라지고 피부가 당겨 올라갔다고 경험을 나눠주셨습니다. 너무 신기해서 본사에 목주름 개선 관련 임상이 있냐고 물었더니 당시에는 임상이 없었지만 이분의 사례를 바탕으로 직접 테스트를 해본 결과 목주름 개선의 효과가 확인되어 공식 설명에 추가하였습니다.
이제 건조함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계절입니다. 수분관리와 주름관리도 해야 하고 지난 여름 동안 올라온 잡티로 인한 미백관리도 해줘야 할 타이밍입니다. 애터미 EP 스킨부스터로 완벽한 동안미인이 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 끝.